을 드렸듯이 한 분, 한 분 여기 애기 올라와서 이재명 우리 사진 한번 찍어요. 사진. 저 뒤에 할머니.
강아지 좋아해요. 강아지랑 같이. 진짜 강아지 좋아.
자, 사진. 할머니, 할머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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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애기 좀 내려주세요. 네. 자, 자, 애기 내려주고. 자, 요거는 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재명, 이재명 고문께서 이제 하차하셔서 저쪽 방향으로 상가 인사하러 가십니다. 그 길에서 잠깐 잠깐 사진 찍어주시기 바라고, 누가 책을 가져와서 사인 받으시려고 그랬는데 인기가 엄청 좋아요. 자, 자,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 위험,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위험하니까, 자, 위험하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서 찍었어요. 드릴게. 여기, 여기. 자, 아이고 이거 일로, 일로 여기 안아, 안아드려. 야, 일로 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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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인기는 아주 그
누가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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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드려, 안아드려, 안아드려. 어.
인기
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자, 예. 죄송합니다. 자, 이재명 고문님, 이제 하차하시죠. 예, 이재명 고문님 하차하십시오. 하차하십시오.